6개월 만에 캠핑 잘할 수 있을까?
매트 없는 거 아니야? 땅바닥에서 자는 거 아니야?
나 매트 있어. 오랜만에 나들이 나왔습니다.
진짜 몇 년 만에 캠핑이야?
거의 한 6개월 만에. 그간 바쁘기도 했고 나라의 여러 일도 있었고
다 게을러서 그렇지, 게을러서.
정말 큰맘 먹고 저희가 <laughs> 캠핑을 나왔습니다.
아니, 캠핑을 즐겁게 나와야 되는데, 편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부담이 되지.
그래서 어떻게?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그러게. 한번 왜?
우리가 왜 그런지 알아? 미니멀을 추구하다가 maximal이 돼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게 나오는 게 부담스럽죠.
캠핑이 뭐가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네.
어쨌든 오랜만에 캠핑 나와서 저희 철원의 유명한 맛집에 왔더니 <laughs> 1시간 대기합니다.
이가 열쇠팀이야.
1시간 대기.
밥 먹기 힘들다. 어? <laughs> 느낌 있지? 청산도에서 완도 막걸리를 마셨거든? 그거 진짜 맛있었어. 근데 그때 그 느낌이랑 좀 다르다. 맥주가 나을 뻔했네. <laughs> 누구랑 먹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야. 들쑥.
근데
여기가 그때 우리 새로 생기고 왔던 데였어.
맞아.
그래서 웰컴 키트 이런 것도 되게 예뻤어. 아주 실속 있게 웰컴 키트를 준비해줬어.
오랜만에 왔네. 기억난다. 여기 잠깐 대놓고 이번에 웰컴 키트가 없네.
없어.
<laughs> 이거 봐. 예전에
똑같네. 아니 도대체 이거는 어디다 걸어서 왜 주는 거야 이거?
그러게, 야영장에 키가 왜 필요해?
그러니까 나무키.
뭐 차양막이 생겼다는데? 야영장에?
아, 저기 뭐가 저렇게 있네.
아, 저기 야영하는데 저걸 왜?
아, 진짜 안 이쁜데.
이게 뭐야? <laughs> 캠핑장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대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텐트 치는 데는 문제 없겠다.
근데 나름 그림이 그려져 있어.
아, 그렇구나. 시원하긴 하다.
덥진 않네.
아. 앞에는 놀이터. 앞에는 놀이터. 약간 이거 있으니까 야, 캠핑이란 느낌이 별로 안 드는, 별로 안 좋은데?
어, 느낌, 음. 근데 떼약볕에, 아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아, 그치. 더울 때는 도움이 되긴 하겠다.
더울 때는 딱 좋아.
그래, 쳐보자. 뭐든 한번 쳐보자.
뭐 칠 거야? 네.
우리 한 번도 안 써본 거 있거든.
오, 어, 그래, 그래.
텐트. 그거 한번 쳐볼까?
어, 그거 하면 되겠네.
그래, 그래. 그래, 보자.
어, 잘 됐네.
응.
이 높이는 돼?
응, 충분해. 우리 텐트가 이 정도로 높진 않아. 오랜만에 털어치자.
알아서 하세요. 뭐 내가 치는 거 아니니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캠핑 왔는데 귀찮지? 막 <laughs> 문제일까?
어?
뭐가 문제일까?
그 사이에 너무 편하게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허였냐?
그냥 집에 갈까?
어? <laughs>
Now we're sharing this cake. Eat it straight from your lips, no plate. I'm first class, looking like a Barbie. All my friends, they really try to warn me, but I just want another dance with you. You want another dance with me? Won't let you down. And it feels like the promise.
자, 텐트 설치 끝. 여기는 어디?
들어해.
자, 두루웰 자연휴양림. 사이트는 A2번. 그리고 정면에는 놀이터. 자, 세팅 소개.
근데 이거 안 했으면 우리 완전히 노출돼가지고 뭐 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 얘기하기도 힘들었을 것 같아. 아무튼 뭐 소개할 것도 없잖아요. 이번에 새로 바뀐 것만 소개합시다.
바뀐 게 뭐 있어?
없지?
없죠, 없어.
<laughs> 소개 끝.
<laughs> 바뀐 거 없습니다.
옛날처럼 이런 텐션이 안 올라온다. 아우 시원하다.
자, 한 잔.
응.
짠.
짠, 수고했어. 아, 역시 카스타. 아까 막걸리는 입에 좀 안 맞았는데 분위기상 내가 그냥 시켰는데.
시야에 녹색밖에 안 들어오네.
첫 캠핑이자 마지막 캠핑.
자기는 더운 걸 참기 힘들어하니까.
우리 이제 캠핑 시작했으니까 열심히 해봐.
해야지.
열심히.
응. 인생 짧다. 열심히 돌아다니자.
우리가 항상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한 몇 개월 동안 우리가 한 말을 지키지 못했어.
나라가 하도 어지러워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하고 싶었어. 지금 뭔가 해결 안 된 뭔가 큰 게 있으니까 나오기 싫었던 거야.
응.
한 몇 개월 동안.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뭔가 좀 정리가 됐으니까
정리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 삶을 즐겨.
즐겨야지 이제. 소비도 이제 좀 하고 우리도 소비를 줄였었잖아. 지방 와서
소비를 줄이게. 제주도 가서 450만 원 써놓고서는. 야, 여름에는 여기 저기 물놀이를 하는데 진짜 여기 그때 예약 치열할 것 같아.
아, 애들
딱 풀어놓기 딱 좋잖아.
어디로 가? 숲속 산책로?
무슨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노? 나? 와. 큰 금계, 금계. 이거 들어봤는데 또 까먹었네. 여기가 그때보다 뭔가 더 많이 조성이 된 것 같아.
음,
아휴, 너무 더우면 이거 걷기도 힘들다.
그러게.
응.
그래도 사설보다는 확실히 휴양림이 좋아.
<laughs> 그치. 뻥뻥 뚫려 있으니까.
음.
그리고 왜 끝도 맞춰.
자, 이렇게 가면 A 야영장.
응. 응.
그리고 여긴 우리가 예전에
저 가운데 있었나? 그때 저쪽으로 해가 져가지고 멋있었지, 그치?
이렇게
우리 텐트가 제일 커.
예전에는 우리 텐트가 제일 작았는데.
진짜. 여기는 그때 뭐로 했지?
이그니스.
이그니스.
응.
아, 그치.
이게 몇 개 안 되는데 그거를 기억을 못해.
몇 개 안 되니까 더 헷갈리는 거야.
우와. 내 맛을 평가하고 보겠어. 좀 질기군. 뭔가 화장한 거 했어.
여기는 휴양림이지만 놀이터가 있어서 그런가 애들 있는 집이 많이 온다. 좀 시끄럽다.
근데 우리는 진짜 너무 먹는 거에
신경 안 써?
아니, 다른 사람들은 삶의 낙이 먹는 거라는데 우린 잘 못 먹고 사는 것 같아. 특히 자기 운동하고 나서부터 이제 먹는 게 우리 둘이 서로 분리되면서 더 그렇게 된 것 같아.
난 내 삶에 있어서 먹는 걸로 인한 즐거움을 아예 없애버렸는데 맛있는 걸 먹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나도 덩달아 그렇게 된 것 같아. 뭘 맛있는 거 해서 가족들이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이런 게 캐나다 다녀오고 나서는 없어.
없어?
안 좋게 변했어. 애들도 그렇게 된 것 같아.
좀 미안하긴 하네. 강요는 안 했는데 내가. 요즘은 내가 스트레스 받게 하는 거 없지?
응. 집에 와도 집안일 다 해놓고 뭘 많이 내려놔.
집안일을 내가 할 때 왜 너가 안 하지?
응. 어. 어.
뭐 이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내 눈에 보이면 그냥 내가 한다 라고 하니까 그냥 되더라고.
어.
진작에 그랬어야 돼.
보통은 아니 내가 하고 있으면 왜 나만 하지?
응. 응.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응. 일반적으로 그냥
응. 그렇게 너는 왜 안 해? 나한테 그 소리도 한마디 안 하고.
그게 되더라고.
그래서 난 젊은 시절에 내가 고생한 거에 대한 보답을 받는다는 느낌이 좀 들어, 요새는.
잘못한 내가 좀 너한테 많이 밀었지. 반성하고 있어. 근데 그런 생각을 해. 너가 집안일에 소질은 없다. <laughs> 참 소질이 없다.
아침에 이렇게 거하게 먹어도 돼?
먹다가 남겨. 많은 거. 익었어?
응. 얘는 아시카 굴러다니고.
휴양림이라고 할 수 없어.
어, 진짜. 어.
너무 잘 조성해놔서 그런 것 같아.
가격도 휴양림 가격이 아니야. 5만 원.
5만 원도 아깝다.
휴양림 5만 원이면 좀 세지.
우리가 올 곳이 아니었어. <laughs> 여기 모여가지고. 이런 거 치면 차라리 B 사이트가 낫다.
어, 나 그 생각했어. 아침에.
<laughs>
여기서 뭐 산책 같은 건 안 해?
어?
산책 같은 건 안 하고 그냥 가?
어제 했잖아. 과일이나 자셔. 나 과일은 빠지지 않잖아. 술과 과일.
일관성이 있어. 확실히 캠핑에서 하이라이트는 다음날 아침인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새소리 들리네. 까마귀.
까마귀. 어느 순간 그냥 무조건 이 모든 주방용품은 다 나한테 와 있어. 항상 카메라 용품은 그쪽에 가 있으니까 모든 이쪽으로 다 자연스럽게.
어제 우리 그런 얘기 했잖아. 내가 할 때 왜 상대방은 안 하지? 이런 생각 안 하기로.
에휴, 머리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laughs> 하늘 맑아지는 거 봐.
자, 받으시오. 이거 할 때마다 너한테 혼날 생각에 조심하게 돼.
당연하지. 일거리를 만들지 말라고. 잘 받치면 일거리가 안 생기잖아.
아, 이제 하루의 시작이네.
잘 것 같아?
어. 커피가 몸에 딱 흡수돼야지 이제 일과 시작.
진짜 우리 그거는 살까?
뭐 의자?
어. 착착.
<laughs> 착착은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세트로 두 개.
근데 이 뒷받침 이게 없어가지고. 그래, 나는 이게 머리가 이렇게 있어야지 딱 좋아.
아이, 캠핑을 많이 할 건 아니지만 착착은 하나 사자.
<laughs> 그리고 착착 중에 좋은 거 사.
것 같아. 어, 좋은 거?
어. 아니, 왜냐면 자기는 또, 어,
좋은 걸 또 살 거기 때문에. 알았어. 알아볼게.
나한테 확인받고 사.
근데 내가 돌이켜보니까 캠핑할 때 무조건 꼭 써야 되는 것들 있지.
응,
간이 테이블 이런 거.
어.
간이 테이블 하나, 의자 이런 거는 진짜 좋은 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20년 전.
뭐야, 버즈?
어, 나는 그 기억이 너무 생생해. 노천극장에서.
아니, 그런데 애들이 뭘 좋아한다고 그런 데를 데리고 갔을까? 다 우리 좋자고 한 일이지, 그게.
그렇긴 한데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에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가시가 되어.
그 민경훈, 버즈 민경훈 캠핑장 하잖아.
응. 어.
거기 한번 가야 되는데.
응.
양평에 있다고 들었어. 한번 이제 올해 안에 한번 가보자.
어머,
네.
이것만 바꿀 수 있어?
해봐야지. 알아봐야지.
그냥 살아.
어. 아,
아, 그냥 살으라고, 이대로. 아니, 그거 하나 제대로, 이게 목이
난 이게 카메라 때문에 속상한데 너 지금 신나서 <laughs> 댄스 출 때야?
감을 잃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넓은 무대를 보면 자꾸 이걸 하고 싶어.
난 지금 이것 때문에 속상한데.
이름 벌어졌는데 어떻게 할 거야?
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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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우리가 <laughs> 그거 안 된다. 선생님 이거 하던 거 알지? 기억나지?
가을 선생님?
어.
아. 아무튼 한 반년 만에 캠핑. 이미 왔던 곳이어서 그렇게 설레이진 않았고 그냥 평범했던 캠핑.
음.
다음에 좀 새로운 캠핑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무조건 우리는 새로운 데로.
어. 다음 목적지로.
고고 고고. 언제 이런 게 생겼대, 그지? 우리가 철원은 공무원들이 일 열심히 한다고 그 얘기했던 데가 철원 아니야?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지? <laughs> 막 모노레일 타면 이 상품권도 또 이렇게 돌려줘. 어머 너무 귀엽다. <laughs> 선풍기도 있어. 약간 이게 경사가 있어서 청룡열차 타는 느낌이 든다 그랬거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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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무서워.
얼마야, 이거?
7,000원인데 3,000원을 돌려줘.
어. 아, 3,000원 더, 4,000원 내고 타는 거네?
4,000원 내고 타는 거야.
이런 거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지역 상품권이라든지 지역 화폐를 활성화해야 돼. 이러면 우리가 3,000원 어딘가에서 쓰러 갈 수밖에 없잖아.
써야지.
근데 이거 왠지 느낌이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타는 <laughs> 이거는 애들 오거나, 좀 노년층이 오거나.
어. 조금 더 젊은 사람들이 여기 등산으로 올라가겠지.
아, 많이 올라왔는데?
어? 그러니까. 진짜 많이 올라. 금세. <laughs>
등산으로 올 거 그냥 편하게 왔다고 생각해.
어. <laughs>
저렇게 나이 드신 분도 손잡고 다니는데 우리는
음. 어. <laughs> 우리 좀 더 나이 들어서 <laughs> 서로 의지할 데 없을 때 잡자. <laughs>
여기가 정상이야.
그런 것 같은데?
10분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5분 컷인데? 아, 이렇게 저 아래가 다 보이네. 야, 추수할 때 올라오면 가을에 보면 진짜 이쁘겠다. 이야.
야,
아니, 정상에 전망대 안 가는 게 낫나? 어떤 사람이 안 가길 잘했다?
평이야. 어. 아, 그래?
이러는데. 그래, 우리 갔다 와야지.
어, 갔다 와야지.
<laughs>
유튜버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소개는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웃겨. 무슨 웃겨. <laughs>
이게 막사라고?
어.
아, 그러네. 미군 막사.
어. 우와. 이야. 여기 360도 view네.
어, 멋있다.
와. 어. 우와. 진짜 멋있다. 약간 그 오서산.
어. 오서산, 오서산.
오서산 올라갔을 때 느낌이야.
아, 여기는 그 백패킹 하면 정말 좋겠다.
백패킹 금지.
아,
백패킹 금지. 둘, 셋.
고마워요.
<laughs> 네.
저 산 있는 데는 비무장지대.
다 북한. 와.
그 북방 한계에서 이제 저 2km.
북한이 이렇게 가깝다니.
그러게. 우리 여기 너무 위험한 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철원에 그 휴양림 오면 여기 한번 들르는 거 추천.
어. 어. 아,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강추.
물론 이제 노년층이 좀 많긴 하지만 <laughs> 어차피 우리도 노년이야 이제.
<laughs> 애기들 있는 집도 많아. 어.
50대인데.
네.
우리가 캠핑도 소홀했지만 이 지역의 관광 명소들 이런 좋은 데들 있잖아.
어.
그런 거 찾아다니는 노력을 안 한 지가 좀 많이 됐어. 이제 좀 다녀보자.
그래, 주말에 그냥 잊지 말고 어디든 나가지니까.
캠핑만 할 게 아니라.
헉, 이거 되게 특이한 커피다.
잠깐만, 내가 아이스 시키지 않았나?
어, 아이스. 자기 취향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마노아 커피. 서리태로 만든.
마셔볼까?
응.
그래도 이번 캠핑 나름 너와 나의 그 캠핑 DNA를 일깨우는데 그래도 의미 있었다. 한동안 잊고 살았잖아. 이제 모든 게 좀 나라도 정상화되고 뭔가 제자리 찾는 느낌이니까 우리도 주말에 자주 나오자. 자, 카페에서 마무리합니다. 저희가 캠핑을 좀 소홀하긴 했는데 이제 앞으로 캠핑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그런 약속하지 마.
하지마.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캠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안녕.
안녕. <laughs>